한번 쳐볼까요?
쳐봐야죠.
자, 요거는 일단 제 경험으로 바탕으로 해서 그냥 일단 쳐볼게요. 천천히 쳐야 되니까 공이 굴러갈 거니까 한 이 정도 쳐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치면 무조건 끌리죠.
오, 안 되는구나. 음, 다시 한번 쳐볼게요. 좀 더 밑에 쳐야지. 음, 생각보다 안 되네.
이거는 두꺼움이 일단 없으니까. 공이, 공이 뒷면 맞추는 생각으로. 이쪽에 있으면 쉬운
이거, 시- 이거 실전에서 이거 나오면 이거 쳐야 돼요? 실전에서?
다른 게 칠 게 없잖아요.
아, 이거 이십 점짜리 치긴 좀 그렇다.
지금 어떻게 치는지 봤죠?
네, 하단 좀 이렇게.
뒤에서. 최대한 공을 멀리 보내고 느리게 회전 맥시멈에 느리게 간다는 생각으로.
오?
아까보다 더 이쪽으로 오잖아요.
음, 최대한 쳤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제 공에 회전이 많아야 돼요.
아, 회전이 많아야 돼요? 오케이.
왜 그러냐면 약간 휘우듯이 맞아야지 여기서 맞고 밀려요. 너무 빨라도 안 되지만 그냥 회전 주고 가볍게 쥐고 민다. 팔을 놓, 손을 놓으면 안 돼요. 멈췄다가 지금처럼 돌아서 맞으면 맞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게 깎, 깎이듯이 쳐야지 공에 여기 맞을 걸 여기를 맞출 수가 있어요. 여기 맞을 걸 공의 뒷면 쪽을 맞춘다는 느낌. 살짝 깎아서 회전을 매겨서. 그렇죠. 되잖아요.
오, 와. 일단 쳐봐요.
일단 쳐보세요.
네, 쳐볼게요. 옛날에도 한번 배운 게 있으니까 여기 와서 두께 한번 보고 깊숙이 넣으면 되겠다. 쳐볼게요.
깊숙이 쳐보세요.
두께가 잘못 맞았는데? 두께가 얇았죠?
흰 공을 갖고 와보세요. 일로. 일로 오세요. 자,
이렇게 맞아야 돼요?
이걸 맞고 요, 요렇게 맞으면 돼요.
네. 음.
요렇게.
그러니까 완전 깊숙이 넣어야 되네.
아니죠.
어.
이, 이, 이렇게만 도 어떻게 깊숙이 들어가요?
얘가 와서 이렇게요?
이렇게 맞고 얘를 맞으면은 위에 주니까 전진력이 생겨서 일리 가다가 다시 일리 들어오겠죠?
음.
제회전 two tip, 상단, 팔에 탄력 주지 말고, 탄력 주지 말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위에 당점을 이용하시고 살짝 밀리는 느낌만 이용하시면 이렇게 주고 이렇게 주면 앞으로 전진을 하잖아요.
네. 음.
내 공의 전진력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그러니까 공을 여기다 공 전체가 이 안에 들어와야 돼요, 지금. 그대로 놓고 잡는다. 그렇죠. 이렇게 맞고 전진을 하잖아요.
어. 이게 이십 점이 어떻게 치지? 이거, 아니, 실전에서 이거를 초이스, 초이스를
회전 많이 주고 그냥 밀리는 방법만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대로 따라간다. 팔을 따라가고 잡는다. 때리잖아요. 따라가고 잡으려니까. 그냥 밀리는 라인만 설명해 주는 거예요, 대충. 마이너스를 역회전을 주고도 밀릴 수 있다.
이렇게.
미러를 잡을 때 이쪽으로 잡아야죠. 역회전이니까. 이쪽으로 잡아야죠. 더, 더 뒤쪽으로 잡아야죠. 몸이, 몸이 더 일로 가야죠. 반대로.
아, 야, 이렇게?
그대로 때리지 말고 부드럽게 밀고 잡는다. 그렇죠. 이렇게 오잖아요.
음. 어, 방금 이렇게 걸렸어요, 이렇게.
네.
어.
이 큐가 일로 오면 된다니까. 쥐고 따라 들어가고 멈춘다. 쭉. 그렇지.
오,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쳐보겠습니다.
어, 이번엔 초이스를 제대로 하시는데요. 그렇게 쳐서 저기 맞을까요? 반이? 팔에,
한 번에, 한 번에 못하니까 일단 쳐보고 감을.
팔에 탄력 주지 마시고, 빼고 멈추고. 탄력, 탄력, 또 탄력 줘. 그렇지. 이게 지금 탄력이 없으니까 맞는 거예요.
아, 한 번에 내버렸네요.
그 내가
<laughs>
여기 큐선 이 정도 겨냥하시면 돼요.
달고 가라, 달고, 달고,
쥐고, 팔에 탄력 주, 또 탄력 줘. 탄력 주지 말고, 멈췄다가, 어, 뒤를 또 내리고, 자세를 좀 드세요.
들어요.
상체를 좀 들고, 자세가 낮으니까 이게 자꾸 위로 꼽히는 거예요.
음.
원뱅크를 원, 투, 쓰리 저쪽으로 보낼 건데 설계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번 쳐보세요. 나름대로 설계를 좀 해봐서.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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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약간 밀어서 얇게 맞추면 돼. 무회전으로. 쳐볼, 쳐볼까요?
쳐보세요. 어, 잘 치는데?
이렇게.
지금은 일적구가 얇게 맞아서 성공을 했는데 일적구를 두껍게 치면 좀 편안하지 않겠어요? 이런 공들이?
아, 두껍게 치면 꺾일까봐.
역회전을 주시면 되잖아요.
아, 역회전 줬다가 또 이렇게 쓸까봐. 그러니까 하점자들은 뭐가 걱정이냐면, 내가 얘 두께 열 번 쳤을 때 열 번 다 일정한 두께를 하점자들은 못 맞추니까.
아마 절반 정도 맞는 두께에 역회전 원팁 정도 주시고 제, 제공의 상단을 매기는 느낌.
음, 음, 참.
가볍게 팔에 탄력 주지 말고 넣고 잡는다. 탄력 주시면 안 돼요. 또 탄력 줘요. 이렇게 오면 확률이 굉장히 훨씬 높아요.
그러네.
얇게 안 치셔도 되잖아요.
아, 한번 쳐볼게요.
안 끌렸죠? 왜 안 끌렸을까요?
밀렸죠.
일단
일단 빨랐고,
빨랐고 하단이 안 먹었고 이거는 회전을 많이 주시면 불리해요.
음.
회전을 줄이고 여기를 보고 치는 거예요. 더 멀리, 느리게. 그렇죠.
오, 성공했다.
어, 가르쳐 줄 때 잘 치네. 맥심에 깊숙이 빠르게 치면 되나 보구나.
어우, 됐다. 성공.
쥐고 따라 들어가고 멈춘다. 음, 그대로. 이건 구멍이 너무 크고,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쳐야 회전이 먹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쳐야지 여기 맞아도 맞고 요 앞에 맞아도 맞고 그러지.
음,
그런 식으로 치면 확, 방수가 없잖아. 쓱 따라간다. 또 때리잖아. 느낌이. 쓱 따라간다.
쓱, 쓱.
따라가고 잡는다. 그렇지.
와,
베스트. 아니, 아까 여기 있는 거 끌어쳐서 맞추는 느낌으로 치시면 돼요.
네. 두께 잠깐만, 이렇게.
생각보다 앞에 치셔야 돼요. 하단을 많이 주기 때문에. 아까 여기 끌어치는 느낌 그대로 치시면 돼요. 깊숙이 넣고.
어? 한 번에 되면 어떡해.
자, 오늘 원뱅크를 쭉 배워봤는데, 전 옆에서 이제 일단 보기만 했는데, 많이 늘었어요.
네.
한, 한, 촬영한 한 시간 정도 만에 구멍이 굉장히 많이 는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laughs> 그러니까요.
예. 어떻게 오늘 좀 많이 배웠나요?
네. 와, 이 스트로크 살, 하나만 살짝 바꿨는데도 공이 틀려지네.
음.
역시 임덕원 고수님 짱입니다.
<laughs>
구멍을 칠 때 제일 이 하전자들이 주의해야 될 게 어떤 거죠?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약간 어려운 각에서 이렇게 one bank를 끌어쳐야 되는 공, one bank를 치는데 제 공이 밀려가야 되는 공, 이런 공들이 스트로크만 약간만 배우시면은 어차피 정확하게 치시기는 힘들더라도 비슷하게 계속 보낼 수 있으면은 확률은 높아지니까요.
알겠습니다.
음, 끌어칠 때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어떤 거죠?
그러니까 느낌이, 그러니까 당점을 아래를 주시는데 제 공을 때려서 치시면 이렇게 one bank는 끌어서 치시기가 약간 힘드시, 굉장히 힘드시고요. 이렇게 깊숙이 제 공을 밀어 넣고 잡는다는 느낌으로 그, 그러니까 굉장히 생각보다는 깊숙이 넣어주시는 게 굉장히 많이 끌리고 유리합니다. one bank는. 그러니까 어려운 공도 끄실 수 있으니까 아까 내노님한테 계속 설명을 드렸는데 그걸 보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자꾸 제가 때려치지 말라는 거죠? 네.
그렇죠.
네. <clears throat>
이 원뱅크는 솔직히 예전부터 공을 치셨던 분들은 아주 엄청 물이 많이 쳤잖아요. 어릴 때, 그죠?
그렇죠.
<laughs> 그, 그 이 점짜리 게임 할 때.
<laughs> 그렇죠.
예. 그래갖고 이제 이 구력이 되시는 분들은 구멍에 대한 감각이 좀 있는데, 안 그런 분들은 솔직히 뭐 그냥 맞추기도 어렵죠. 끌고 자식을 떠나갖고, 그죠?
네, 맞아요. 맞아요.
이 미러법도 있고 뭐 여러 가지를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막상 그 미러법이라는 것도 굉장히 추상적인 방법이에요. 그죠? 근데 찾기도 어렵고.
음,
제 생각에는 이런 연습을 해서 감각을 쌓는 게 제일 빠릅니다.
맞아요.
예. 그런 상태에서 내가 어, 당점을 위아래를 줄 때 반사가 조금 틀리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걸 좀 염두에 두시고 속도만 조금 주의를 하시면 어, 좀 연습을 해보시면 예, 어려운 one bank도 이제 충분히 득점이 가능하실 겁니다.
음, 네.
자, 오늘 영상 보시고 꼭 연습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연습 많이 많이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